HCN 충북방송은 올 한 해 지역을 떠들썩하게 했던 주요 이슈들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순서로 국토의 중앙에 위치한 충북이 국가산업과 교통망의 중심지로 떠오르는 상황을 짚어봤습니다. 또 교육계 최대 이슈였던 충북대와 한국교통대 통합은 갈등과 혼란 속에 결론을 내지 못하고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보도에 송은규 기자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충북 교통망의 대격변이 이어졌습니다. 청주 도심과 오송역을 거쳐 청주국제공항과 대전정부청사를 잇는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CTX가 민자 적격성 조사를 통과한 겁니다. 총사업비 5조 1천억 원이 투입돼 총연장 64.4km로 연결되는 CTX는 이르면 2028년 착공해 2034년 개통할 예정인데 5극 3특 초광역 경제권의 핵심 교통축이 될 전망입니다. 1조 436억 원이 투입된 충청 내륙 고속화도로 사업은 장장 15년 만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충북의 하늘길도 더 넓어질 예정입니다. 청주국제공항 민간항공기 전용 활주로 신설 사업이 정부 국정과제에 반영됐고 특히 사전타당성 용역비 5억 원이 내년 예산에 반영되면서 본격 추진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항 개발 계획은 아직 나온 건 아니거든요. 내년 초쯤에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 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바이오 AI 중심으로 충북 산업을 이끌 K바이오 스퀘어 조성도 목표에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오송 제3생명과학 국가산단 계획이 국토부 승인을 받았고 충북도와 청주시, LH가 부지매매 협약을 체결하면서 사업은 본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이와 함께 카이스트 부설 충북 AI 바이오 영재학교 건축비 등을 확보하면서 국가 핵심 산업 선도 거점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오송 그 제3단이 조성이 되면 그 바이오 캠퍼스, 카이스트 바이오 캠퍼스가 들어오고 그다음에 또 첨단 바이오 기업도 입주하고 또 각종 연구기관들이 입주하게 되면 오송이 세계적인 바이오 클러스터로 도약할 것으로.
충북대학교와 한국교통대학교의 통합 논의가 찬반 갈등과 내부 혼선 속에 큰 진통을 겪으며 연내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두 대학은 지역 균형 발전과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통합 기본계획을 마련해 협의를 이어왔지만 교명과 대학 본부 위치, 정원 이동, 캠퍼스 기능 조정과 초대 총장 선출 방식 등 핵심 쟁점을 둘러싸고 구성원 간 의견 차이가 좀처럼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충북대 내부 찬반 투표에서 반대 의견이 우세하게 나타나면서 통합 추진 동력은 크게 약화됐고 과정 전반의 의사소통 논란이 확산되는 가운데 고창섭 충북대 총장이 사퇴 의사를 밝히며 논의는 사실상 재정비 국면에 들어갔습니다. 충분한 공론화와 구성원 참여형 협의 구조 마련이 과제로 남은 가운데 충북대와 교통대의 통합 논의는 새해 어떤 방향과 해법을 제시할지 지역사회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성홍규입니다.